동생아 부탁 하나만 하자.
원래는 매형 친구 소개팅 자리였는데
야, 내가 밥값도 줄 테니까 딱 한 번만 도와주라.
그냥 앉아서 밥만 먹어주면 오만 원 준다는 거야.
오케이 콜.
좀 일찍 도착해서 기다리는데 좀 세 보이시는 분이 딱 들어온 거야.
오, 저분인가? 오만 원 가지고 안 되겠는데.
어떻게 인사할까 고민하고 있는데 그냥 휙 지나치시더라고.
어, 뭐지?
혹시 오늘 만나기로 한 회장 씨인가요?
머리를 넘기면서 살짝 웃는데 인사 나누고 앉아서 메뉴를 고르는데 여기가 꽤 비싼 레스토랑이었거든. 가격이 예의가 없는 거야.
우와, 여기 진짜 비싸네요.
나도 부담인데 상대도 살짝 식은땀 나는 것 같더라고. 쓸데없이 비싼 돈 쓰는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솔직히 털자 싶었지.
근데 사실 저 오늘 대타예요.
라고 말했어. 소개팅녀가 눈이 동그래지더니 하면서 고개를 숙이더라고.
아, 그러셨구나.
아, 좆됐다. 오늘 누나한테 맞아 뒤지겠네.
근데 갑자기 고개를 팍 들더니 이러더라고.
어쩌죠, 저도 사실 오늘 대타예요.
우리 둘 다 빵 터져서.
아, 그럼 이거 너무 부담되는데 그냥 나갈까요?
네, 완전 좋아요.
그리고는 근처 술집에서
야, 나도 오늘 알바비 받으려고 나온 거라니까.
서로 사정 얘기하다 동갑이길래 친구 먹었다. 그 후.
어이, 소개팅녀 뭐해? 오늘도 소개팅 대타 뛰나?
크크크, 어디 보자. 어머, 오늘은 없는 것 같은데?
그럼 나는 어떤가?
아, 말해 뭐해. 콜.